안녕하세요. 안세진 댄스학원입니다. 오늘은 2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춥다고 방송에서 그러고요. 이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오미크론 하루에 막 8만 명씩 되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다니지도 못할 정도고요. 이제 자기 몸은 자기가 지켜야 돼. 각자 도생이래. 각자 도생. 나라에서 지켜주는 거는 이제 포기했다 하더라고요. 이제 자기가 알아서 살아야 할 그런 팬데믹 시대. 제가 어제는 치과를 갔다 왔어요. 너무 이빨이 이상해서 갔더니 엑스레이 찍었더니 하나는 완전히 임플란트 해야 될 것 같다고, 하나는 좀 깨졌고. 그래서 제가 요즘에 저 솔로 방송에서 이빨을 좀 많이 깠더니 <laughs> 이빨이 깨졌나 봐. <laughs> 예, 그래서 하나는 제가 부탁을 했죠. 이빨 살려달라고. <laughs> 이빨 살려주세요. 저씨 임플란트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안 되는데. 다행히 이빨을 살렸습니다. 아유. 그리고 하나는 깨진 거는 일주일 후에 요거 어제 해놓은 거 땜빵 해놓은 거 임시로 땜빵 했는데 그거 빼고, 아니 그거 하고 다음 주 이제 수요일 날 또 가서 두 개 이렇게 합니다. 어제 이제 치과를 거의 한 20년 만에 갔나? 한 20년 전에 땜빵 해놓은 게 빠져가지고. 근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 20년 전에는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그동안 뭐 이런 것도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치과 잘 안 갔어요. 무서워서. 치과가 좀 무서워서. 근데 어제 가서 이제 한다는 말이 의사 선생님이 힘 빼라고. <laughs> 제가 누워서 너무 힘을 줬다고. <laughs> 팔에 힘 좀 빼래요. 그 얘기 듣는 순간 속으로 <laughs> 뜨끔했어요. 우리 사교춤도 팔에 힘 빼는 건데 <laughs> 나보러 너무 팔에 힘 준다고. 이러시면 오늘 이거 못합니다. 의사 선생님, 이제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 아버님, 이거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힘 빼라고. <laughs> 그래서 야, 이거 진짜 힘 맨날 가는 곳마다 힘 빼라고, 힘 빼라고. 밤일도 힘 빼는 건지 모르겠네. 코로 숨 쉬라고 그러더라고요. 코로. 그래서 야, 이거 코로 숨쉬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숨 쉬는 것만 해도 정말 하나님한테 감사해야 되는구나. <laughs> 숨쉬기가 힘든지 어제 처음 알았어요. 숨은 그냥 막 자동으로 쉬어지는 줄 알았는데 숨을 코로 쉬려니까 정말 힘든 한 2시간에 걸친 대수술 끝에 제가 끝났습니다. 9시 반에 시작해서 스케일링하고 한 1시간 반 걸린 것 같네. 의사 선생님이 아주 죽을 뻔, <laughs> 미치겠다 하더라고. 말을 안 들은다고. <laughs> 그 얘기 들으니까, 나도 강습할 때 학생분들이 말을 안 들으면 미치는데. <laughs> 아씨, 어제 그냥, 타인을 보고 나를 본다는 거울. 타인이 바로 나의 거울이요. 그 생각이 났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미치겠다고 하더라고. 이러면 오늘 못합니다. 아이고, 9시 반에 들어갔는데 1시에 수업 있었는데 예약 손님 오늘 때려치나 보다. 그거 수업 문자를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오늘 못한다고. 근데 다행히 11시 좀 넘어서 끝났어요. 아이, 참 겁쟁이. 힘 빼라고, 힘을 너무 준다고. 손에 막 몸에 힘 빼다. 이게 뭐야, 뭐 치과야, 때 사교 댄스 학원이야? <laughs> 몸에 힘 빼세요. 손에 힘 빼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주 혼자 쇼를 했습니다. 완전 사교 댄스 학원이야, 치과야. 손에 힘 빼라, 몸에 힘 빼라. 수영 배우시는 분들도 그렇다고 들으면서요? 수영도 몸에 힘 빼라, 몸에 힘 빼라. 치과에서 손에 힘 빼라, 몸에 힘 빼라 아마 얘기한 사람, 들은 사람은 대한민국에 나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아주 힘든 어제 아침. 그래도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갑니다. 하나 맞아 땜빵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미리 연습하고 있어. 어제부터. 코로 숨 쉬는 거. 코로 숨 쉬기가 되게 힘드네요. 자, 토요일 날 우리 형님 아버님들 고수들 중에서 정말 더 요거는 꼭 배우고 싶다. 제 영상 말고 다른 영상 배우고 싶으신 분들 선착순 5명에 한해서, 왜냐면 1대1 강습이니까 제가 토요일 날 조교 선생님 5분을 제가 모실 수가 있어요. 여선생님을. 1대1 강습이니까 선착순 5명 고수 분들만 예약 받습니다. 3시간에 7만원. 3시간에 7만원이고요. 근데 아직 한 명도 없어요. <laughs> 하긴 뭐 오미크론이 판치는 세상에 사교 댄스가 끼어들 자리가 있겠나? 제가 그저께는 발로만 갔어요. 발로만. 인천 발로만 마지막으로 가서 이제 한 분이 또 아주 또 테이블 잡아주시고 아주 또 저녁까지 사주신다 그랬는데, 아이고 염치가 있지. 어떻게 맨날 얻어먹어요. 그래서 이번에 그냥 올라왔습니다. 그냥 올라오고 그렇게 지냈어요. 그래요. 혹시 진짜로 내가 어제도 아이고 코가 막히네. <coughs> 아이고 누워서 했더니, 아니 앉아서 해야 되겠다. 아이고 앉아서. 이 의학기술이 발전된 거를 가만히 보니까 이게 그 높으신 의학 선생님들끼리도 세미나를 가는 것 같아요. 그 30년 선생님들끼리 세미나, 20년 된 선생님들끼리 세미나, 막 또 미국에는 또 전 세계에서 훌륭한 의사 선생님들이 또 세미나. 그러니까는 의학 기술이 굉장히 발전하는데 사교댄스 기술은 정말 딱 해놓고 얘기해서 이렇게 발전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왜냐면 서로 공부를 안 하는 거야. 잘하는 사람들은 뭐 내가 이 정도면 우리나라 최고수인데 뭐 안세진이 기술이 춤이야? 똥춤이지 막춤이지 저런 건 나는 안 배워. 그러다 보니까는 사교댄스가 자세는 좋아질지 모를지언정 기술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유튜브 들어가서 보고 무도장 가서 봐도 기술들이 다 고만고만해요. 제가 그저께 발로만 가서도 봤는데 뭐 특별하게 이렇게 잘하 뭐 그런 게 없더라고. 왜냐면 고수들이 공부를 안 해가지고, 아까 얘기했지만 이런 의학 기술이 발전하고 막 반도체 기술이 발전하고, 그죠? 알다시피 저 앞에 테레비 저거 있는데 옛날에는 저런 테레비가 어딨어. 테레비 한 대가 냉장고만 했잖아. <clears throat> 그죠? 아이고. <clears throat> 옛날에는 테레비 한 대가 냉장고만 했다. 근데 그런 과학자들이, 연구원들이 세미나하고 연구하고 개발하고, 그러니까 테레비가 저렇게 벽걸이 TV도 나오고. 그래서 잘하고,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나는 이제 안 해도 돼. 나는 이제 뭐 필요 없어. 고수야. 가면 여자들 깜빡 죽어. 하더라도 사교댄스 발전을 위해서 그런 고수분들이 저하고 모여서 뭐 꼭 내가 잘한다기보다도 다른 선생님의 훌륭한 기술 같은 거, 아니면 본인이 궁금한 기술, 본인의 장기자랑 그런 거를 이렇게 세미나식으로 해야만 사교댄스가 발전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꼭 3시간에 7만 원 받는 게 그게 제가 다 갖는 게 아니고, 그날 조교 선생님 5분 모시니까 그래도 여자분들 오는데 차비라도 챙겨 드려야 되고, 또 집에서 나오는데 또 동동 구름온과 화장품도 찍어 발라 나오는데 화장품 값도 좀 드려야 되고, 또 점심값이라도 좀 드려야 되고, 그래서 7만 원 받는 거지. 제가 다 안 먹어요. 그리고 또 이 추울 때 에어컨도 틀어야 되잖아. 그럼 또 전기료 들어가죠. 전기료. 또 관리비도 좀 나가고 그런 거지. 뭐 꼭 야, 7만 원 이렇게 비싼 난 고수인데.
서울대 의대 그런 고수님들 미국 출장 갈 때 다 자기 돈 들여서 가는 분들 많대요. 물론 미국에서 초청해서 돈 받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자기 연구원비 가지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공부한다고. 뭐 암 권위자끼리 모여서 공부하고, 치과 권위자끼리 모여서 임플란트가 이걸로 하면 좋으냐 저걸로 하면 좋으냐, 이런 치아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렇게 계속 고수들끼리 공부하고 열전하니까 의학기술도 발전하는 거고 모든 과학기술이 발전하는 건데, 이렇게 사교 댄스는 잘하는 분들은 됐다, 이 정도면 이제 스포츠 댄스 자이브 룸바 왈츠 탱고, 또 됐다, 이 정도면 그냥 이사력 뽕발 따닥발 디딤발, 한 분야로 가지 않고 여기 찔끔 저기 찔끔 그러다 나중에 에이 모르겠다, 사교 댄스가 낫네, 다시 사교 댄스로 컴백, 그냥 옛날 거 가지고 놀고 그냥. 그러니까 발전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이제 또 이제 한 20, 30년 하다 보니까는 들은 것도 많고 안 것도 많으니까 안세진 춤이 똥춤이야, 개춤이야, 노가다 춤이야, 막춤이야, 뭐 저런 춤이 있어? 어? 씻기나 하고 본인은 뭐 기술도 없으면서. 그래서 연구를 해야 된다 그거지. 만약에 치과 의사가 30년 됐다고 어디 보자, 위나 수술하러 갈까? 치과 의사가 에이 위나 수술해야 되겠다. 아니면 치과 의사가 저기 안과 수술하네? 그러면 안과나 수술할까? 그럼 되겠냐고. 치과가 개파야 되는 거지. 치과 의사는 치과만 해야 되는데 배째네? 나 외과 좀 할까? 눈째네? 안과 할까? 코째네? 이비인후과나 할까? 그러면 안 되지. 저기 비뇨기과까지 요즘 뭐 잘 되네? 뭐 인테리어 하느라고, 에이, 꽃이나 째러 갈까? 그러면 안 된다, 이거야. 자기 한 분야를 해야지, 자기 한 분야. 근데 유독히 사교 댄스는 보면은 공부도 안 하지. 얼마큼 하면은, 오, 스포츠 댄스, 오, 젊은 아줌마 많네, 이쁜 아줌마 많네. 그리고 찔끔찔끔. 요즘 따닥발, 디딤발, 뽕발 유행이네. 거기 찔끔. 그러면서 안세진이 한 길을 걸어온 안세진이 저게 뭐야? 막춤이야? 노가다 춤이야? 개춤이야? 뭐 저런 춤이 다 있어? 악플이나 쓰시고. 그러면 안 된다 이거지. 한 길을 가는 사람은 이렇게 존중해주는 사회. 비록 못하더라도 한 길을 가는 사람은 이렇게 존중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오늘 아침에 이빨 까다가 이빨 치료하던 얘기하다가 이빨 까는 얘기만 하네. <laughs> 오늘 이걸로 끝낼게요. 또 아침에 이제 오늘 아침이에요. 아침. 맨날 밤에 하다가 오늘 이빨 까는 얘기 하려고. 아, 그래도 무사히 잘 끝나가서 다행이에요. 아, 가지고 밥도 못 먹고 아직도 아파가지고 이빨 깨진 데는 다음 주 수요일 안 돼. 하루에 두 개 동시에 안 된다 하더라고. 어제 해놓은 거 빼고 다음에 이제 또 맞아요. 이게 안세진이 이제 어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죽 먹었어요. 아유, 이빨이 아파서 깨진 게 아파가지고 살 빠진 모습 보여드릴게요. 한 1kg 빠진 것 같아, 하룻밤 사이에. <laughs> 자, 광고합니다. 혹시 이 방송 보시는 연임들 몇 분 계시죠? 제가 알기로는 제 방송 보시는 연임이 한 4분 계셔. 좀 주위에 쓸쓸하고 우울한 여자 있으면 소개 좀 해주셔서 안세진이 좀 독서 공방 좀 안 하게 해주세요. 아이씨, 이제 남은 인생 얼마 안 남았는데 씨, 뭐 장가라도 한번 가고 살다 가야지. 이렇게 장가도 못 가고 아파 죽겠네 이빨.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호랭이에 복 많이들 받으시고 모든 분들 호랭이 등 타시고 전국 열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토요 모임 꼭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고수들 선착순 5명입니다. 감사합니다.